지독한 영화광인 나. 세상의 모든 영화를 보겠다며 군만두만 먹으며 세상의 모든 영화를 봤다. 이제 마지막으로 한국 영화 리메이크 버전만 보면 끝이다. 라면 먹고 갈래요? 죄송해요. 나트륨 조절해야 해서. 이게 무슨 소리야? 이거 마시면 나랑 사귀는 거다? 어떤 걸 마시느냐가 중요하죠. 탄산음료, 가당음료 대신 물을 마셔보세요. 멋이 중한디. 나트륨 함량은 중요합니다. 나트륨 비교 표시제도를 활용해보세요. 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다. 이것은 갈비인가 통닭인가? 갈비와 통닭 모두 조절이 필요합니다. 외식 시 싱겁게 소스를 따로 요청해보세요. 나 다시 돌아갈래. 늦지 않았어요. 신선한 채소, 우유, 과일을 섭취하세요. 나트륨과 당류를 줄이고 우리의 건강은 올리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염저당왕을 뽑아라!
나는 저염저당왕!
안녕하세요, 순자입니다. <laughs> 과한 나트륨 섭취는 제 몸을 힘들게 해요. 그래서 저염저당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어, 나트륨 섭취를 줄이기 위한 본인만의 방법이 있습니까?
저염 식단을 실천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가끔 짜게 먹은 날에는 나트륨 배출에 도움이 되는 토마토를 먹으려고 합니다. 오늘도 아침에 토마토 먹고 왔어요.
오, 토마토. 안녕하세요, 영숙입니다. 건강을 지키는 노래, 이 춤으로 저를 설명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옥순입니다. 저는 자기소개를 키워드로 준비해봤어요. <laughs> 첫 번째 키워드는 건더기입니다. 국물보다는 건더기 위주로 먹음으로써 나트륨 섭취를 줄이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두 번째 키워드는 소스입니다. 양념은 따로 주문하여 필요한 만큼만 먹고 카페에서는 시럽도 아주 조금만 넣어서 먹고 있습니다. 마지막 키워드는 선택입니다. 탄산음료, 과자, 빵 등 저염 저당 식생활에 방해가 되는 식품은 피하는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저는 건강을 위한 작은 습관을 실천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내가 순자님을 부른 이유는 아까 자기소개 때 나트륨 배출을 위해서 토마토를 먹는다고 들었는데 토마토에 설탕을 뿌린 자국이 있더라고.
네네. 아, 아니 내가 무슨 테이프 깔까?
한번 까봐. 아니, 하, 자기가 저염저당 왕인가요? Salt? So what? 대체당 필요 없어. 비슷하게 하는 거 싫어해요. 아, 흉내만 내는 거.
음, 짜다.
짜? 짜요? 짜다고?
어우, 짜다. 음, 그래도 짜다. 미치겠다.
염도계 없어? 염도계 안 가지고 왔어? 염도계 없냐고.
선택의 시간입니다. 저염저당 왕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을 선택해주세요.
제 건강을 위해 조금씩 실천하던 습관들이 저를 여기로 이끌었던 것 같아요. 덜 달고 덜 짜게. 다들 마이나슈 실천하세요.
마이나슈 실천해. 사랑한다면 덜어내세요.
마이나슈 속보입니다. 정부는 국민 건강을 위해 짠맛과 단맛의 전쟁을 선포했습니다.
가슴에 혈당이 날라와 꽂힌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라. 손은 눈보다 빠르니까.
어이, 고지혈이. 너는 첫 판부터 소금질이냐?
네 손바닥에 소금 한 줌 숨겼다는 거에 내 건강과 내 다이어트를 걸겠다. 너는 뭘 걸래?
어? 그게 저기 아니 그건
내가 짠맛을 좋아해서 말이지.
소금에 집착할 줄 몰랐네. 어휴.
대박 사건. 덜 짜게 먹는 습관, 당신의 건강을 지킵니다.
아침에는 떡볶이, 점심에는 피자에 콜라까지. 만족하니?
그럼요. 지금까지 끼니를 한 번도 거른 적 없는걸요?
천만에. 넌 이미 혈당 스파이크에 지배됐어.
혈당 스파이크요? 그거 어차피 눈에 보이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리고 행복하게 먹었으면 그만 아닌가요?
물론 잠시나마 행복했겠지. 하지만 잠시의 도파민 때문에 넌 당과 나트륨을 엄청나게 섭취했으니까. 넌 이미 당과 나트륨에게 엄청나게 지배당한 거야. 더블유에이치오에 의하면 하루 권장 나트륨 섭취량은 이천 밀리그램이야. 그런데 넌 떡볶이, 피자, 떡볶이 일 인분에 나트륨은 이천이 넘어. 그리고 콜라? 콜라 한 캔당 당류는 삼십팔 그램, 하루 권장 기준 당 섭취량은 이천 칼로리 기준 오십 그램 뿐이라고. 나트륨은 얼마 가지 않아 너에게 고혈압과 심장병을 선물하겠지. 그래서 내가 알려줬지. 채소는 우선으로 먹기, 국물은 최대한 적게 먹기, 제품에 덜, 감소, 라이트, 줄인 문구 확인하라고. 나한테 배웠다면 당연히 저염식과 무염식으로 너의 몸을 지켰어야지. 그딴 것들에 지배되기 전에. 겨우 도파민 때문에 감히 나의 약속을 어겨? 웃니? 이제 만족해?
서울은 진짜 넓구나. 건물들도 대따 크고.
서울이라고 뭐 다 좋나?
좋던데? 서울은 다 좋던데?
들을래?
한 끼 한 끼 쌓여가는 나트륨 밥맛에 길들여진 내 현 습관 이젠 바꿔야 해. 오늘부터 천천히 마이너스로 go! 건강을 채워가 yeah, 마이너스 덜 달고 덜 짜게 몸은 더 가볍게 마이너스 습관을 바꾸면 행복해져요. 건강해져요. 우리 모두 다 함께.
그런데 이거 누구 노래야? 너 마이나슈 몰라?
소금 한
마이너스 슈가 나트륨. 의미 좋지? 응. 같이 할래? 마이나슈? 그럴래? 너 하는 거 봐서?
덜 달고 덜 짜게 맛은 그대로 몸은 더 가볍게 마이나슈 지금 다시 시작해. 더 건강하게 더 신나게 너와 나가 함께. 덜 짜게 덜 달게 go. 마이나 마이나 마이나슈.
저기 아줌마, 짜파구리 할 줄 아시죠?
짜파구리?
아, 짜파구리라고 다솜이가 제일 좋아하는 건데 지금 바로 물 올리시면 시간 딱 맞겠네. 냉장고에 한우 채끝살 있으니까 그것도 좀 넣어주시고.
짜파구리가 뭐야? 나트륨이 너무 높잖아? 좋았어. 욕먹어도 헬시구리로 가는 거야. 나트륨을 저감하기 위해 양배추도 듬뿍 넣겠어. 나트륨을 저감하기 위해서 스프는 삼분의 일만 넣어야 되겠어. 오셨어요?
어, 이준아, 빨리 와, 짜파구리 먹자. 어, 근데 이거 기존 짜파구리랑 다르네?
어우, 짜파구리는 나트륨이 너무 높아서 안 좋아요. 대신에 제가 야채를 가득 넣고 스프는 삼분의 일만 넣은 나트륨을 저감시킨 라면을 만들었으니 이걸 한번 드셔보세요. 맛있을 거예요.
음, 그런가? 어디 먹어볼까? 음, 진짜 자극적이지가 않고 너무 맛있는데? 음!
라면을 먹을 때는 스프를 덜어내세요.
나트륨과 당류를 줄이면 건강해집니다.
나트륨과 당류 줄이기 오늘부터 실천해요.
건강한 식생활 함께 실천해요.
좋아하는 사람이 생겼습니다. 그녀는 영양에 관심이 많아 보였습니다. 평소 단짠을 좋아하던 저는 그녀로 인해 식단에 관심이 생기고 보지 않던 성분표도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연히 그녀를 만났습니다. 그녀에게 용기 내어 다가가려 합니다. 저기요, 궁금한 게 있어서요.
네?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저염하는 남자요.
괜찮아요, 시경씨. 그래도 이제부터 저염할 거잖아요.
국물 먹지 말걸.
제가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이름 모를 그녀는 왠지 모를 건강함이 느껴집니다. 그리고 드디어 오늘 그녀에게 용기 내어 다가가려 합니다. 저기요, 이거 드실래요?
아니요. 저 저당이요. 힘내세요, 시경씨. 그래도 이제 저염 저당 할 거잖아요.
저당 케이크 줄걸.